큰 고난이 없었던 것 같아. 그리고 외국? 해외? 뭐 이런 데도 왔다 갔다를 하는 건지 아니면 뭐 거주를 하는 건지 뭐 해외의 문도 열려 있는 사람이고 따지고 보면 정말 안 좋은 거로 따지면 외로운 사주야. 근데 외로운 사주가 이 사람한테 크지는 않아. 뭐 헛헛하고 뭐 이런 나는 어디 있을까라는 그 외로움인 거야.
어, 네.
남자 사주면은 이 사람이 정치 쪽 가도 돼.
오,
왜냐면은 아는 것도 되게 많고 말도 되게 잘한대.
음,
그리고 아는 쪽이 정치 쪽으로 많이 아나 봐.
네. 영부인이 될 상일까? 그런 기운을 갖고 계실 분이.
기운은 있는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아니야. 이분이 나이가 더 들어야 돼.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인물을 준비했는데 생년월일이 없어서 성함이랑 사진을 좀 제공하겠습니다.
음.
성함은 진은정. 그리고 제가 지금 사진을 선생님한테 하나 보냈습니다.
아,
보셨어요?
네.
네. 이분이 좀 어떤 분이고 어떤 운기를 가지고 있는 분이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집안이 짱짱한가?
오,
큰 고난이 없었던 것 같아. 그리고 집안이 어떻게 보면 머리가 다 좋은 사람들인 것 같아.
음,
그리고 뭐 외국? 해외? 뭐 이런 데도 왔다 갔다를 하는 건지 아니면 뭐 거주를 하는 건지 뭐 해외의 문도 열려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보여주는 건 여잔데 남자야. 강단 말하는 그런 명예 끊고 맺음 뭐 내가 이렇게 끌고 가는 여장부라고 얘기를 하고 말도 잘한다. 여잔데 남자로 보여 자꾸.
<laughs> 오, 남성의 기운이 많으신 분인가 보네요.
두뇌가 좋아.
어,
그리고 이분도 따지고 보면 정말 안 좋은 거로 따지면 외로운 사주야. 응, 그거 외에는 근데 외로운 사주가 이 사람한테 크지는 않아.
음,
뭐 헛헛하고 뭐 이런 나는 어디 있을까라는 그 외로움인 거야. 일을 하다가도 아 내가 지금 이게 잘 살고 있는 건가라고 하는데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바쁘다, 많이 움직이는 사람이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빠삭한데?
어, 네.
남자 사주면은 이 사람이 정치 쪽 가도 돼.
오,
왜냐면은 아는 것도 되게 많고 말도 되게 잘한대.
음,
그리고 아는 쪽이 정치 쪽으로 많이 아나 봐.
네. 이분은요, 어떤 거를 말씀드리기 이전에 딱 질문 하나만 더 드려보겠습니다. 영부인이 될 상일까? 그런 기운을 갖고 계실 분이,
기운은 있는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아니야. 이분이 나이가 더 들어야 돼.
어,
내가 보이는 건.
네네.
왜냐면 이 얼굴에서 조금 노후가 된 얼굴이 보여.
어머머.
그러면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건데 영부인?
어,
영부인이면은 남편이
그쵸. 대통령이 되시는 거죠.
그니까. 근데 지금은 아니야.
조금 흘러 흘러야 돼.
흘러 흘러.
네. 이분이 나이가 어쨌든 조금 들었을 때야.
음,
만약 이분이 40대면 50대 넘어서 거의 60대 가까이나 뭐 60대 뭐 초반이나 뭐 이때쯤이지 뭐 지금 당장의 영부인은 아니라.
아, 음, 네네.
그리고 영부인의 가능성은 있다.
네, 이분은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한동훈 씨 되신다고 해주셨잖아요.
계셨잖아.
그분의 와이프예요. 제가 드린 분이 지금. 진은정 씨. 이분은 변호사입니다.
몰라요.
그러니까 머리 좋다고 하시고, 말 잘한다고 하시고,
근데 이분 충분히 네 있어도 되실 분.
이게 진짜 선생님 신기한 게 사진이랑 성함을 드렸는데 나오네요. 점사가. 그쵸?
사진이면 얼굴이면 다 나오지 않을까?
아, 생년월일 없이도.
네, 사실은 우리가 명리학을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 뭐 점을 볼 때는 그냥 일반인 뭐 생일 이런 것만 간단한 건 알긴 알지만 내가 사주풀이 하는 거는 아니다 보니까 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내 점을 보시는 무당들은 얼굴이나 그냥 영인 것 같아.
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생년월일은 그냥 예의로 적잖아. 응.
아,
그리고 그냥 팔자, 사주라고 얘기하는 거지 무속인들은 사주보다는 팔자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네네.
근데 내가 얼굴을 봤을 때는 이분은 그렇게 그냥 보이고 만약에 영부인의 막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좀 노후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게, 네네.
그리고 똑똑해. 지금까지 올라왔던 영부인의 자리면은 영부인의 자리만 지켜주시는 분이지 내가 영부인이 됐다고 해서 어떤 뭐 기부 단체를 만들거나 뭐 이런 사람들도 있었긴 했지만 이분은 다른 쪽의 영부인의 자리를 앉을 수도 있는 분이라고 봐. 왜냐면 아는 것도 많고 들은 것도 많고 내가 근데 그거를 만약에 성과를 보려고 하거나 내가 계획을 하고 있어서 이게 괜찮다고 하면 이분은 그냥 가. 응.
네네.
그래서 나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 근데 지금은 아니야.
오, <laughs> 너무 신기합니다.
응. 근데 남자로 보여, 자꾸.
남자로.
응. 남자로 태어났었으면은 더 좋았겠지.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